다시 학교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선생님의 하루가 기대되는데요. 학생들도 기대되죠? 아침부터 할 일이 태산, 앉기 무섭게 시작되는 업무의 연속. 하지만 교무실에서도 선생님에게 가장 급하고 중요한 일은 역시 아이들입니다.
동아리 활동 해달라고.
하지만 오늘의 메인 이벤트는 따로 있습니다. 대망의 반장 선거!
여러분 앞에서 엄숙하게
선서합니다.
선서.
요즘 아이들의 반장 선거 현장 한번 지켜볼까요?
세 번째 다 잘할게요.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반장을 한번 했었고 또 학생부의 정교 봉사부 차장으로 임함으로써
만약 부반장 되면 내가 항상 물도 받아놓고 그러면 너희들이 더 편하니까 좋지? 좋지. <laughs> 맛있는 거 쏠게. 좋지? 내가 쏠 테니까.
그래서 저는 1학년 1반을 위해 조용하고 자신감이 없는 저희 반을 밝고 활기차고 웃긴 반으로 만들겠습니다. 또
너 뭐 쏠 건데?
치킨 쏠게.
아니, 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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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
각종 공약이 난무한 치열한 반장 선거. 제 학창 시절과는 조금은 다른 모습인데요. 과연 치킨 대 갈비의 대결은 어떻게 끝날지 궁금해집니다.
기분 좋아요.
재밌었어요.
괜찮아요? 잘해주겠죠, 뭐, 반장이.
1학년 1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게 딱 잡아야 돼.
선생님께 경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임원 발표를 하고 나머지 아이들도 호응하는 걸 보면서 아, 내면에는 굉장히 활발함이 있구나. 그래서 명랑한 학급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좋게 출발을 하게 되어서 감사하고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지각을 하셨군요.
지각,
어떻게 선생님 앞에서 껌을 씹는 거야?
태도 불량, 수업 중 취침까지 계속되는 난관 발생.
아, 그렇구나.
뭔가 폭발할 것만 같은 분위기.
그다음에 진영이, 진영, 네.
네, 반갑습니다. 지각을 하셨군요. 네.
그렇지. 왜냐면 바뀌었잖아. 이 시스템이 바뀌어서 적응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 그렇죠?
아, 그냥 혼내면은 뭔가 짜증나요. 막 벌점 주거나 청소시키시는데 선생님은 그 다음에 그냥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또 그 다음부터 지각한 적 없어요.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시작. 하하하.
너를 보면 나는 잠이 와.
이상하다, 그치?
잠이 오면
첫 번째 위기는 무사히 넘겼는데 이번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면서 너에게 편지를 써.
정말 이상하지.
어제 피곤했구나. 누워있어. 응?
어제 밤새서 공부한 사람이 있구나. 7번인가 보다. 피곤한가 봐.
화 잘 안 내세요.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한테 죄송해서 좀 조용히 하게 돼요.
그리고 잠깐만, 내가 안 물어보려고 그랬어 지금. 근데 물어봐야 되겠어. 어떻게 선생님 앞에서 껌을 씹는 거야? 어제 선생님 보는데 이렇게 짝짝짝 이렇게 하고 그냥 갈 수 없잖아. 랩을 듣고 가야야. <laughs> 가야지.
일 얘기 사는 얘기 재미난 얘기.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밖이야 아니 외로워서 그래. 아씨 못하겠다 씨.
선생님들이 아이들한테 가장 듣기 어려운 말이 18자예요. 그런 소리를 여러 번 들으면서 제가 한 세 번쯤에 가서 어른한테 그런 소리 해도 되겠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지나가니까 기존에는 많이 혼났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그냥 넘어가시니까 죄송했다는 거죠. 소리도 지를 수가 있죠. 야단칠 때는 그때는 며칠은 들어요. 근데 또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때만 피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버릇을 없애는 거죠. 예를 들어 늦잠을 잔다 그러면 늦잠 자지 않게끔 도와주고, 지각을 한다 그러면 지각을 안 하게끔 도와주고.
언제나 아이들을 이끌어주는 선생님, 그녀에게도 멘토가 있을까요? 평소라면 교실로 복도로 바쁘게 다녔을 시간, 하지만 오늘은 자리를 떠날 수 없습니다. 특별한 손님 때문인데요.
어머, 소라!
안녕하세요.
소리 맞아?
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잘 지내셨어요?
여기 앉아봐, 소라.
선생님 앉으세요.
나 지금 막 땀났어. 너 어떡하면 좋아. 이야.
눈물까지 흘리는 선생님, 도대체 무슨 일이죠?
생각했구나.